온라인 개학에 따른 삼송초등학교 이 학년 원격 수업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삼송초 이 학년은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원격 수업이 진행됩니다. 먼저 수업 전 출석 확인이 진행됩니다. 출석 확인 후 일, 이 교시는 이비에스 강의 시청과 교과서로 공부하고 삼 교시부터 오 교시는 학습 꾸러미를 활용한 다양한 교과 활동을 공부합니다. 하루하루 학습을 마치고 공부 내용을 출첵 노트에 정리하여 매주 금요일 반별로 정해진 시간에 선생님에게 제출합니다. 그리고 궁금한 것은 하이클래스 댓글이나 하이톡, 전화 등으로 선생님에게 물어보세요. 일, 이 교시 이비에스 강의 시청은 지상파 이비에스 이티비 채널 또는 케이블 이비에스 플러스 투에서 시청이 가능합니다. 매주 배부되는 주간학습 안내에서 시간표 확인 후 티비 강의를 보며 교과서로 공부하세요. 혹시 정해진 시간에 시청이 어려울 경우 당일 네 시 이후에 인터넷 이비에스 초등 사이트에 접속하면 다시 보기가 가능합니다. 삼 교시부터 오 교시는 학교에서 배부한 학습 꾸러미와 교과서를 활용해 다양한 교과 활동을 합니다. 학습 꾸러미는 학습을 보조할 수 있는 활동지와 자료 묶음으로 매주 금요일 운동장에서 배부합니다. 우리 이 학년은 다양한 방법으로 출석 확인이 가능합니다. 하이클래스 출석 체크, 하이톡 문자, 알림장 확인으로 가능하며 배부된 출첵 노트를 이용해도 됩니다. 당일 출석 확인이 안 된 경우 담임교사가 확인할 예정이고 학생 관련 특이사항 발생 시 담임교사에게 개별적으로 연락주세요. 아이가 공부하다 잘 모르는 것에 대해서는 하이클래스 자유 게시판, 하이톡, 전화로 질문을 하고 아이의 학습 확인에 대해서는 담임교사가 과제 확인 후 학생 개별 피드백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안내드린 내용을 정리하면 학생들은 매주 배부되는 주간학습 안내를 보며 오늘 공부할 내용을 확인하고 각 수업 활동에 참여하며 학습 꾸러미를 활용해 과제를 해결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하루 공부한 내용을 출첵 노트에 표시하며 스스로 확인합니다. 처음 시행되는 방식이라 학생, 학부모, 교사 모두 혼란스러울 수 있지만 각 가정의 상황에 맞는 최선의 방법을 찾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